저는 어떤 것들이 변화할 수 있는 어, 어떤 핵심인지 아니면 그렇게 변화되는지 이 말씀을 드리려고 싶은 것이 아니라 변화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게 제자훈련도 있었고 기적을 체험한 것도 있었고 성령이 경험했다라는 것은 아니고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실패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이 바로 떠나니까 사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패한 사람이 되잖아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성령이 내주하실 때, 임재하실 때, 그러니까 변화라고 하는 것은 좋아진다고 하는 것은 내가 더 나아졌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주님께서 온전히 내 안에 계시게 됐을 때, 그게 성령의 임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그래서 아마 우리 가운데 더 나아지는 삶, 우리가 더 믿음이 좋아지는 삶은 내가 노력이 아니라 내가 정말 실패한 순간에 찾아오셨던 주님으로 인해서 어, 내가 그렇게 예수님께 혜택받고 제자훈련 받고도 그때는 우쭐했다가 실패했는데 또 찾아오셔서 아니야 괜찮아. 또 부활을 경험하고도 물고기 잡는 그에게 찾아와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가라 말씀하실 때, 성령이 임재하실 때, 그래서 아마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이렇게 다스려 주실 때 우리의 변화가 있을 뿐더러 지속된다, 더 나아진다.